일터 하나님의 디자인 송동호 지음.
제구 장 일터와 선교적 삶. 하나님은 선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교회는 하나님의 선교의 부르심을 받은 공동체이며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의 부르심을 받은 동역자들이다. 성경은 온 세상의 구속을 향한 하나님의 선교를 계시한다. 사람이 죄를 범하는 순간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마스터 플랜을 제시하신다. 하나님의 구속 계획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와 언약을 맺으시며 구체화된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 한 민족을 부르시고 당신의 백성을 삼으셨다. 이스라엘은 열방을 향한 당신의 선교를 위한 목적으로 구별하신 제사장 민족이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함을 지킬 때 열방의 제사장 나라가 되며 하나님의 선교를 온전히 수종들 수 있었다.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의 과정에서 이스라엘의 순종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그 백성으로 살며 누리는 복이 열방 가운데 선포되었다. 때로 이스라엘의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인내하시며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열심을 열방에 드러내기도 하였다. 구약의 언약을 통하여 약속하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심으로 구약의 예언은 성취되고 율법은 완성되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당신을 보내심처럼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셨다. 우리는 여기서 선교적 교회, 선교적 삶을 이해하게 된다. 우리는 세상 가운데 다만 생존하는 자들이 아니다. 우리는 목적을 가지고 보내심을 받아 지금도 세상에 서 있는 것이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세계화에 의하여 거대한 비즈니스 제국이 되었다. 모든 민족들은 생존과 비즈니스 동기에 의하여 이동하고 협력하고 있으며 우리의 모든 삶은 비즈니스 구조 안에 있으며 모든 직업과 영역을 설명하는 논리가 비즈니스가 되었다. 이제 비즈니스는 시대의 코드와 문화가 되었으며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되었다. 이제 우리가 사는 세상, 비즈니스 세계와 삶의 현장에서 선교를 생각하고 그 방법과 메시지를 생각해야 한다.
로잔 마닐라 선언의 육 항 증인들에서는 믿는 우리 모두가 제사장임을 주장하면서 우리 믿는 자 모두가 사역자라고 천명한다. 그리고 우리의 증거가 지역 교회를 통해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과 가정과 일터에서 일어나는 일임을 강조하고 있다. 특별히 깨어있는 시간의 절반을 보내고 있는 일터에서 우리의 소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하는 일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다고 강조한다. 이제 일터에선 우리들에게 선교적 삶이란 말의 복음이 아닌 삶의 복음이어야 하며 말만 하는 선교가 아닌 삶이 있는 선교가 되어야 한다. 일터에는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는 참 제자들이 필요하다. 그러므로 선교적 삶은 참된 제자도에 있다. 제자도는 예수께서 전생애를 통해 보여주신 가르침과 삶을 사랑하며 따르는 삶이다. 이는 주대심의 신앙 고백이며 청지기로서의 삶이며 모든 이웃들과 피조세계와 더불어 살아가는 삶이다. 예수님의 제자도는 단순히 그의 교훈만 따르는 삶이 아니라 대위임령에 따라 참 예수의 제자가 되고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는 삶을 살아야 한다. 주께서 가라 하심은 지금 내 일상과 일터를 두고 다만 어디론가 가야 한다는 말이 아니다. 우리를 보내신 세상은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일터와 삶의 자리다. 일터에서 더불어 살며 일하게 하신 이들과 삶을 공유할 때 자연스럽게 선한 영향력이 미치며 배움과 따름이 일어난다. 일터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세워지는 좋은 기회의 자리다. 창조 세계를 돌보는 일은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 명령이다. 우리가 돌봄을 망각하고 무지함과 파괴적인 난개발로 지금 피조세계는 심각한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다. 먼저 책무를 잊은 삶을 회개하며 사랑하기로 결정하자. 거창한 모토보다 작은 일상의 실천이 중요하다. 우리들의 선교적 삶은 자신의 일과 직업을 소명으로 여기며 일터에서 드리는 예배적 삶을 통해 하나님과 그의 나라와 복음을 드러내는 삶이다. 그 일을 위하여 전문성과 성장, 선한 영향력, 낮은 곳 임하기라는 세 가지 분명한 태도와 지향이 필요하다. 선교적 삶, 이제 우리의 일터에서 시작하자. 일터 하나님의 디자인.